진실.
추방.
아, 추방.
돌아요.
나오자마자 이상하네.
글쎄, 해율?
뭉치고.
저예요.
심포 뜰게요.
빠졌다가 나올게요.
심포 뜨는 중.
오세요.
어, 뭐야.
잡기.
템포.
왔다, 이 자식아.
타임.
저희가 좀 찬미 때 브리핑이 좀 겹치는 것 같아요. 찬미 때 원래 충분히 다 살아서 나올 수 있는데.
외부만 말하죠, 외부만.
예, 외부만.
네네네.
내부는 원래 말 안 해요. 말하긴 하는데.
응.
외부 먼저 하고 자리 잡으면 그때부터 이제 내부가 콜하면 되니까.
예. 구슬 없는 사람만 급할 때만 내부만. 구슬 없는 사람만. 그러면 좋을 것 같아.
조직,
모래, 모래.
네, 51, 7이요.
모래, 모래.
좀 뛰어야 돼요.
그랑 똑같네. 오, 도도?
뛰어요.
또 안전인가요, 그러면?
아니, 아니, 와야 돼요, 와야 돼요. 와요.
일로 와야 된대.
아니에요?
안 돼.
아, 맞네. 아, 그거 못 봤네요.
<laughs>
미안해요.
아니, 예,
그거 볼 필요 없음. 볼 필요 없어.
미안할 건
예,
예, 볼 필요 없어요.
없어요.
볼 필요 없어요.
왜냐면은, 새로면은 중앙이 그
30,
예.
빌 테니까, 중앙 가셨을 테니까.
응, 영일까봐.
돌진. 잡기.
잡혔어요.
아따.
뭐, 매일
나 위로 올라가고 있는 줄 알았어.
사진 좀 찍고 오세요.
어카.
와, 진짜 큰일 날 뻔했네.
카운터. 안 보여, 안 보여. 한국어.
힐. 보스 쪽에 힐 있어요.
20초.
벤츠 나왔어요.
벤치, 벤치.
벤치 조심해. 벤치 아래로 내려와요. 진실. 활키기.
아니, 전.
의자 깔려있고.
힐 있어요. 힐 있어. <laughs> 오면
15초 후에 나와요. 15초 후.
네, 힐.
힐.
어. <laughs>
15초 후. 15초 이제 나와요. 진실.
나왔.
나왔어요.
나왔어요.
억가.
어까, 어까. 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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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원.
땡.
중앙팅.
왔다.
중앙에 중매. 진실. 아, 이거 어디다 때리냐.
수연.
나이스 수연. 재생 됐고요. 카운터 준비.
안 돼.
거짓.
거지.
저희 하나하나 하나 깔면 돼요.
나왔어요. 7시.
6시 가요.
CCR 깔게요.
6시 가요.
그 딜 몰면 돼요, 이제. 억가.
아까, 아까, 아까.
카운터.
카운터.
네,
근데 안 돼, 안 돼.
안 되네요.
안 돼, 내부풀.
오씨.
어, 다행이다.
되었는데. 나왔어, 나왔어, 나왔어.
어,
이씨, 내용은.
하는데, 저기서.
어, 저분, 오셨다.
아, 됐어. 오케이.
응. 마실게요.
됐고.
띵.
띵띵띵띵띵.
벤치, 벤치.
해체, 해체.
벤치에 벤치. 잡기. 안 잡혔고.
잡혔어요.
아, 잡혔대요.
잡혔어,
뒤에 조심.
잡혔어요.
여기 힐.
진실.
지실, 지실, 지실.
4개예요, 4개.
보스 쪽에 힐 있어요.
4개 나와요, 4개. 둘 하나 하나. 어이씨.
어?
수연.
수연.
동시에 수연. 이제 나와요. 파장 끝나고 나와요. 빠졌다 들어갈게요. 잡기. 들어오세요, 이제.
아, 제발.
들어오세요. 오케이, 나이스.
나이스.
깔아주세요.
1, 하나, 하나, 둘. 안 걸렸고.
12시가
한시, 한시 하나, 한시 하나.
수연.
아, 근데 피 관리 너무 못했다.
여기 힐.
이렇게 괜찮아요. 이제 밀어주시면 됩니다. 찬미. 화이팅. 딱 집중.
아, 진짜 너무, 피 관리를 너무 못해서.
적나요?
네?
포션 몇 개 남으셨나요?
3개 남았어요, 지금.
괜찮아요. 괜찮아요.
그 찬미 이유는 그냥 억까이 죽는 거라. 맞아 죽는 거.
네. 아,
화이팅, 화이팅.
파이팅, 파이팅.
화이팅, 화이팅.
할 수 있어요. 재생 됐어요, 밑에.
들어가는 거 미리 브리핑 하지 마. 헷갈리니까.
네.
뭔가 12시 제가
확인.
어이.
요즘
9시
들어가 주세요.
저 죽었어요.
네, 제가 들어갈게요. 아라카나.
1시랑 3시랑 9시랑 또 어디예요? 없는,
들어가시는
3시.
없는 거죠.
네, 제가 들어갈게요.
내부 4명.
여기, 워로드 있어요, 여긴.
여기.
올 필요 없어요.
없나요?
없어요, 여기.
오케이, 오케이.
제가 볼게요. 제가 볼게요. 제가 볼게요.
네.
저희 11시, 12시, 1시 볼 거예요. 두 분 아래쪽으로 도시면 될 것 같아요.
보세요.
9시.
아, 아래쪽 제가 볼게요.
3시 쪽부터도 아래쪽으로 도면 될 것 같아요.
네.
카운터 쳐놨어요. 어, 이상한 짓 한다.
자,
아,
여기 카운터
나옵니다.
워로드.
12시.
카운터 워로드 있어요.
포션 없다고.
워로드 있는데 한 명 드시러 오세요. 한 명. 안 드신 분.
저 갈게요. 고향에.
네, 오세요, 오세요. 혹시 모르니까 저도 대기 중. 나이스.
나이스.
4명 다 왔는데?
어?
하나는 어째고.
하나는?
하나 어디 있었어요? 12시 하나밖에 없었어요? 깨질 수도 있으니까 가운데 있을게요. 아, 깨지는 거 없네.
아, 드신 것 같은데?
오케이, 화이팅.
다, 아주.
하신 것 같은데. 아니, 죽었대요.
오케이, 저희 파티만, 그쪽 파티만 잘해주세요. 잡기.
난 나만 남은 줄 알았는데.
아, 최대한 생존 위주로 할게요, 저는.
자, 11시 몰빵.
와! 이게 왜?
방금?
중매까지.
중매, 중매.
방금 주세요, 방금 주세요. 주세요, 주세요. 나가세요, 나가세요.
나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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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와.
오, 씨.
어, 어.
왜 풀으셨지?
정확한 건 아니지만. <laughs>
위쪽으로 좀 갈게요.
리칸
위쪽으로.
네, 위쪽으로. 거짓. 권홍서.
홍포.
왔어요.
나왔어요.
11시, 11시.
열심히 먹방. 11시.
11시. 확인.
빨간색. 아, 카운터인데.
오케이.
나이스.
억까.
저 두 개라서 하나 나중에 만들게요.
나왔어요.
아,
나왔어요.
나왔어, 노란 거, 노란 거, 노란 거.
나왔어요, 나왔어요.
잘 됐다, 내가 걸려서.
끊어주세요. 이거 한 번.
끊어주세요.
한번 끊어.
끊었고, 이쪽 여기 끊어줘야 돼.
안 끊어져.
않고, 오케이.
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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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띵. 유도 벤츠.
잡기.
이벤트.
잡혔어요. 뒤에 조심.
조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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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심. 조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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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심.
밑에 하나하나 하나.
카운터 준비.
너는
썼어요.
나이스.
안폭 하나 던졌어요.
1,
예.
어 됐어요. 뒤에 조심.
뒤에 조심.
아.
띵인가요?
파메 나올 때 됐어요.
방금, 방금, 방금.
파메 체크 좀 부탁드립니다.
아, 그냥 가세요.
여기, 제가 여기 갈게요.
나 버리고.
여기, 여기 할게요.
개, 한 개, 다시 두 개.
오케이.
네.
파메 25초. 잡기.
잠깐만 죽어요.
안 잡혔어요.
끊어주고.
끊어주세요, 끊어주세요.
누군지 모르네.
네, 껐어요.
끊어졌어. 끊어졌어.
아직 11시 재생 안 됐어요. 이거 부숴주면 안 돼요.
11시 재생됐어요.
오케이. 20, 왼쪽 몰빵, 왼쪽. 11시 몰빵, 아, 여기 몰빵.
이거 한번, 이거 한번, 아.
어디요?
몰빵이요.
야, 여기, 여기, 여기,
여기, 여기.
아, 확인했어요.
확인.
잡기. 안 잡혔고.
바퀴. 안
안 잡혔어요.
유리창 워로드 하나 하고요.
저예요. 아, 포션 괜히 먹었다. 여기.
나왔어요, 나왔어요, 나왔어요.
몰빵, 몰빵.
조심, 조심, 조심. 뭘까? 어그로 조심. 어그로 일단 위쪽으로, 위쪽인 것 같아, 다행히.
25초예요.
카운터 안 돼요, 카운터 안 돼, 카운터 안 돼.
다음에 카운터 돼요.
나이스, 나이스.
다음에,
25초. 몽환혼란.
이,
디버프만 풀어주세요, 디버프.
1포.
억가.
아까.
어까, 어까.
이거 하나 맞을게요, 저. 하나 깎게요.
네.
아, 난 하나 할 거야.
3시 하나 깎게요, 3시.
바드님이랑 알카님이 잡히면 될 것 같아요.
네, 제 알카 잡힐게요.
예.
안폭 던졌어요.
끊어줘요.
끊어졌나요?
저 끊어주셔야, 저 끊어주셔야. 나이스, 나이스. 끊었어, 끊었어.
선생님 다시 됐다, 저.
안 돼, 안 됐어, 안 됐어.
응.
오케이.
보고.
아,
괜찮아, 괜찮아.
보고.
저 지금 내정지 왔어요. 다음 뭐예요?
다음, 잠깐 카운터 치고.
카운터.
쳤어, 쳤어. 나이스.
다음에 그 위쪽에다 깔아주셔야 돼요.
몰빵?
몰빵 안 돼요.
위에 3개.
네. 억카.
엇각, 어. 위쪽으로 오세요, 위쪽으로.
어, 없어.
확인, 확인.
아, 뭐야, 이거.
위쪽에 하나하나.
위로 오세요, 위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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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로.
위쪽에 하나하나. 나왔어요.
1시 2개.
네, 오케이.
12시 하나.
어그로 저예요. 제가 어그로 봐줄게요.
음.
5초. 5초에 나왔어요. 잡기.
띵띵띵띵.
띵띵. 유도 벤치.
저예요, 저.
네.
억까.
엇가, 엇가.
아예요. 유도 배치.
까랑 벤치 조심.
원, 원, 원 나가시면 돼요. 오케이.
아, 포션이 없어. 큰일 났다.
잡힐게요. 바드 하나.
잡힐게요.
네, 저 아르칸 하나.
고양이 잡힐게요.
네, 아르칸 잡혔어요.
저 잡혔어요. 아르카나님 잡
무력하세요. 아르카 무력하세요. 무력하세요. 아르카인데.
어어.
나이스.
저거 피하세요.
나왔어요.
구슬, 구슬.
구슬 아, 구슬 나이스.
아.
네.
나올 때 됐어요.
뭐 나와요?
몰빵?
몰빵, 몰빵, 여기 몰빵.
어디, 어디, 오케이, 7시 몰빵.
7시 몰빵.
어르신 빠르게.
그냥 몰빵 할게요.
확인, 확인.
그리고 놈에 보면 돼요, 바로.
카운터.
선생님 여기 깔아도 돼요. 여기
몰빵, 몰빵, 몰빵,
쳐놨어요.
깔아도 돼요.
몰빵. 안 돼,
자,
여기 깔아도 돼요.
안 돼, 안 돼. 7시 몰빵, 7시 몰빵, 안 돼, 몰빵, 몰빵. 7시. 오, 씨.
오케이, 오케이. 보고.
음.
보고.
6시 깔 거잖아요, 저희.
네.
아, 확인, 확인.
네.
혹시 몰라서 일단 9시 가는 거 봤어.
오케이. 일단 아제나 찾고 이쪽 위로 올라올게요. 딜하고 이제 놈에 볼게요.
네네.
뭐, 시 하면 되죠?
딜.
아, 끊어주세요.
몽환전이 저의 거
다시.
끊어주세요.
얼어 잡고, 얼어.
끊어주세요. 끊어주세요. 끊어주세요.
예, 예, 일로 오셔야 되는데.
끊어주세요.
네, 끊겼어, 끊겼어, 끊겼어.
네, 그냥 이거 네.
노매, 노매. 위로.
예,
6시 터져요. 네, 올라, 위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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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로.
위로. 팅!
네, 띵띵띵띵띵띵띵띵.
위로, 위로, 위로. 중매까지.
띵.
중매죠?
아니, 아니요.
아, 맞지. 아니구나. 이 중매가 없구나.
벤치, 벤치.
벤치, 벤치.
벤치, 벤치.
이거 벤치.
오케이. 딜.
나이스. 살았어요, 살았어요.
빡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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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빡딜.
들어가기 전에 빡딜. 그래야지 바드들도 편합니다. 딜, 딜. 화이팅.
예.
조심.
넣어놔야겠다.
4시. 4시. 아.
왜요, 왜?
4시, 11시.
모레 중구 11.
게요?
모레 중구 11.
오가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대신 맞아줘요, 이거.
제거 제거 제거.
오케이, 오케이.
오가 099 099 099 099 099.
099, 오케이.
오케이, 지금 돼요, 돼요.
네, 저 시장 하나 남았어요.
딜적으로 충분해요.
거기도 돼요. 여기도 돼요. 아, 일단 9, 일단 그다음 여기 돼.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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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그냥 여기
그다음 여기 돼요. 확실해. 이건 확실해.
<laughs>
오케이, 오케이.
대표님 거구나.
자, 이제 집중만 하세요.
아,
이제 시정 생각하시고.
저 포션이 없어요. 확실하게 말하면.
네, 어차피 두 명만 살아도 돼요. 저기, 잡기. 이제 사이드 깨져요. 사이드 깨져요.
심포. 꼭지점 조심하시고.
꼭지점 조심하시고. 네, 깨져요. 이거 공대장 레몬이로 드릴게요.
네네.
카운터.
하나 더.
아니야. 아니, 아니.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오케이. 하나씩, 하나씩, 하나씩 깔아주세요.
네, 저 여기 갈게요, 여기 갈게요.
이.
어까 어까.
엇가요, 엇가.
어꺼꺼 시정, 시정.
아, 예.
아, 여기
레몬 하나 그냥 깨쳐버려, 깨쳐버려, 깨쳐버려. 그냥.
아, 추방당했다.
일단 포백님 살았어, 일단.
주방.
뭐야?
아무것도 안 해, 지금. 돌진, 돌진.
아니,
카운터 내부쿨인데 카운터 안 될 거예요.
카운터 카운터.
레브쿨, 레브쿨.
안돼 안돼.
조심, 조심.
파인애플.
20초 후에 저거 파메 나와요, 파메 또. 파메 생각. 그리고 아제나 차가요. 이거 조금만 집중하면 깨요.
끊어, 끊어, 끊어.
끊어주세요, 한 명만.
일로.
하나만 끊고 하나만 혼자 3 개, 혼자 3 개.
하나만, 하나는 버리세요. 하나는 버리세요.
예, 어려워요.
하나만 버리세요. 네, 오케이. 16줄. 이거 충분해요. 시정, 시정.
꺼꺼꺼. 살아! 쏴! 나이스. 어우 씨.
살았어 살았어 살았어.
오케이, 나이스, 나이스. 됐어요, 됐어요. 파메 깔아주세요.
하나씩 깔고.
잡기, 잡기. 그래, 몰빵, 몰빵. 좋다. 몰빵 할 때, 나갈 때 조심하세요.
벤츠 옵니다, 벤츠.
벤츠, 벤츠.
벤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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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벤치.
나가요.
스페이스, 스페이스 아부터 나이스.
아제나 찾고, 딜 조금 하다가 아제나.
잠시만. 제가 조금만 더 때려볼게요, 한번.
집중. 네.
아, 제발.
어, 죽는다. 어.
30초 남았어요. 30초. 파메는. 끈, 끈, 끈.
뭐야, 뭐야, 뭐야.
움직이고, 6초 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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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딜 타임, 딜 타임, 딜 타임, 딜 타임.
네, 제가
아제나 써도 돼. 딜타임. 지금은 아제나 써도 돼.
박, 박, 박. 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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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안 보세요. 그리고 이제 눈뽕 조심하고. 조금만. 시정, 시정, 시정! 시정, 시정!
됐어, 됐어, 됐어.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laughs>
아, 나이스, 나이스.
저 포션 0개예요. 포션 0개예요.
Nice, nice.
와. <laughs>
와, 진짜.
대박.
이거 언제 깨?
레모나 잘했다.
아,
다른 분들도 너무 잘하셨어요.
아,
나이스, 나이스.
오케이.
아, 레모나 내가 멋지게 영상 저장했다.
와.
땀, 땀.
아, 이거 성재 이거 한 거 가져오라고 하잖아요.
아, 혹시 영상 <laughs>
그거 빨리
땀이에요. 눈물 아니에요.
야, 진짜 인간 승리다, 인간 승리야.
진짜
아, 진짜.
생긴 게 진짜.
워로드님, 워로드님, 저 혹시 저도 영상도 좀 <laughs>
네. 아, 네,
<laughs>
직접 잘했는데.
해드릴게.
아니
예.
아,
이걸 아르카나님 영상 남겨야 돼. 아르카나님 노물려하고 있어 씨.
저 36줄 때부터 포션이 없었어요.
아, 아르카나님 그래도 마지막에 한번 한 골 하셨네요.
어,
와.
아니,
진짜?
<laughs> 아, 마지막에 중요할 때 했어요.
아, 너무 집중했어.
와,
됐어요. 아, 정,
나이스, 나이스.
어.
더보기 하세요, 더보기, 더보기.
저, 저,
더보기 필요 없어.
더보기 하세요, 더보기.
더보기 필요 없어요. 더보기 필요 없어. 그냥 깬 걸로 만족해.
오케이, 나이스, 나이스.
아, 진짜.
<laughs> 이걸 깨네.
수고했습니다.
아, 깰 거라 생각도 못 했네, 진짜.
아드레날린 각인서. 아, 내가 제일 고생했다네. 역시. 아,
아,
어.
난 안 올라오네.
감사합니다. 아니, 이게 뭐,
뭐야, 저 캘풀 뭐야.
아,
교감 나왔네요.
조각 나네.
스커 하실래요? 스커 개사기 캐릭터.
아, 진짜 저 목 터지는 줄 알았습니다. 진짜 지금 20일, 15일 동안 진짜. 아,
아.
와, 엄청 많이 준다.
아,
악세랑.
그러니까 저 뭐, 꽉 찼는데?
고생했습니다.
어.